행운을 빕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룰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앙 차원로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네네. 야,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감사합니다, 친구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그렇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부속 건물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업그레이드.
골리앗 가도.
건설로봇.
나쁜 녀석들은 프로토스인 모양이야.
지원 바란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가자.
골리앗 가도.
무슨 일?
건설할 수 없습니다. 잘 좀 보고 집시다.
안 좋은 일인가요? 시키면 해.
골리앗 가도.
레이저 천공기 가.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밥 좀 먹고 일합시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부속 건물 완료.
골리앗 가도. 목표 자동 추적. 시스템 작동 중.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반갑. 화면 잡혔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마음대로 하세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예. 안 좋은 일인가요? 아, 예. 야, 야근이다.
수신 중입니다, 보고. 화면 잡혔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시작합니다.
골리앗 가도.
좋아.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대상을 성공적으로 제압했습니다.
네.
주위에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료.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래. 게다가 빨리 움직이고 있지. 좋아, 가서 날려버리자.
데이터를 수신했다. 작전사령부.
부속 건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탐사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언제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가도.
좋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물이 미니맵 안 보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잡았어. 아주 좋아. 계산 완료.
출동이다.
부속 건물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스캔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해냈습니다. 우리는 정말 호흡이 잘 맞는 것 같군요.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목표.
명령을 주십시오.
시간 증폭 활성화.
광물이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시.
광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네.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의 이동 속도가 꽤 빠릅니다. 우리도 똑같이 신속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골리앗 가도.
화면 잡혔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깔끔하지, 아주.
언제까지 보급고 막힐래요? 업그레이드 완료.
에이, 깜짝이야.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바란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차원로 두 개가 가동됐습니다.
골리앗 가도.
목표는 양쪽으로 향하는 왕복선 편대가 탈출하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탐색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다. 골리앗 가도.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시간 증폭 가동.
시작합니다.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업그레이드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망령 전투기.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가긴 어딜 가려고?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수신 중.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반갑습니다, 사령관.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저게 여기서 빠져나가려고 해. 빨리 움직이자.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사령관. 시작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목표를 쓰러뜨렸습니다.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최대 속력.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골리앗 가도. 지원 바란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집중화기 준비되었습니다.
언제까지 보급고 막힐래요?
지원 바란다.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막혔습니다.
뭔 일 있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밥 좀 먹고 일합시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그렇게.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달아나려 합니다. 어서 제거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건설합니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어딜 도망가려고, 친구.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아, 반갑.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스캔이 끝났습니다.
광물 대출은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우리가 목표를 잘 지켜낸 것 같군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병력 은폐 신호가 감지됐습니다.
사냥을 시작하시죠.
탐지기를 준비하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부속 건물 완료.
탐사 준비 완료. 출. 명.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아몬이 차원로 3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 반갑. 명령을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함께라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
시작!